Heung-min Son for 3-0.
네, 안녕하세요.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식스맨입니다. 프리미어리그 16라운드 토트넘과 풀럼의 경기 미리 즐겨보시죠. 네, 오늘 경기 홈팀 토트넘의 선발 예상 라인업입니다. 요리스 골키퍼 레길론, 에릭 다이어, 알더베럴트, 맷 도어티, 시소코, 호이비에르, 은돔벨레, 베르바인과 손흥민, 해리케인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풀럼입니다. 아레올라 골키퍼 로빈슨, 아다라비오, 안데르슨, 아이나, 리드, 로프터스치크, 앙기사, 레미나, 루크먼, 카발레이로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네, 양팀의 전반전이 시작됩니다. 박싱데이에 돌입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은 전경기 또 울버햄튼과의 경기에서 아쉽게도 1대1로 무승부를 거두면서 승점 1점밖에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반대쪽으로 길게
자, 측면에서 공격 전개 과정 손흥민이 받았고요. 자, 측면 다시 한번 뒤쪽으로 볼 빼주는 상태에서 라인 바깥으로 나갔네요. 아이나 드로잉을 준비합니다. 자, 체크 뒤쪽을 바라봤어요. 안데르센. 다시 전진 패스 앙기사가 받습니다. 중원에서 조율을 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 앙기사.
보이지 않습니다.
자, 천천히 올라오는데요. 우측 측면. 자, 치크까지 연결됐고요. 다시 한번 중앙에 레미나. 자, 루크먼 선수. 그리고 앞쪽에 까발레이로. 자, 다시 한번 리턴 받습니다. 측면 슈팅! 오! 자, 요리스 골키퍼의 전반 초반 슈퍼 세이브로 한 차례 나왔네요. 자, 풀럼도 사실 뭐 지금 강등권 18위에 있기는 하지만 최근 4경기 어떻게 보면은 지지 않는 경기들을 만들어서 오! 자, 먹힙니다. 자, 이거는 예상했는데요. 로빈슨 선수의 선취골이 터지게 됩니다. 최근 4경기 동안 패배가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순간이었는데, 자, 그렇다고 해서 또 승리가 있지는 않았었거든요.
골을 만들었습니다. 템을 차지했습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4경기 동안 무승부를 기록했었던 풀럼이었는데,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자, 예상과는 다르게 첫 번째 실점을 먼저 하게 됩니다. 토트넘. 최근 경기력 정말 분위기 전환이 절실하게 필요할 텐데요.
이야, 정신이 이에요.
이 주전급 스쿼드의 선수들이 더군다나 손흥민과 케인 선수의 체력적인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 자, 손흥민 우측 측면 넓게 벌려줬고요.
그래서 이대로
맷 도어티 달려갔지만 라인 바깥으로 나가면서 풀럼의 골킥이 선언이 됩니다.
어떻게 뛰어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풀럼의 골킥이 선언이 됐고요. 앞쪽으로 길게 밀어줍니다. 자, 중앙에서 에릭 다이어 헤딩 경합, 은돔벨레 공 살려냈고요. 맷 도어티. 자, 토트넘 승리가 절실히 필요한데요.
길게
자, 베르바인 앞쪽에 찔러줍니다. 해리케인 있어요. 슈팅 들어갑니다. 자, 해리케인 그래도 빠른 시간 안에 동점골을 만들어내면서 오늘 경기 균형을 맞춰갑니다.
경기장의 열기가
자, 해리케인 선수도 손흥민 선수도 정말 많이 지쳐있을 시기는 맞지만 결국은 이 팀의 해결사들이 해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기회가 찾아왔을 때 득점을 만들어줘야지만 토트넘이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1대1 상황에서 풀럼 로빈슨까지 연결됐고요.
토트넘
지금 현재 풀럼의 공격력은 어떻게 보면 좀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뭐 루크먼 선수가 잘해주고 있기는 하지만 일단은 좀 공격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득점포가 골 결정력이 좀 많이 부족한 상태고, 더군다나 지금 등번호 14번 리드 선수가 가장 많은 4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풀럼이에요.
줍니다.
자, 다시 공격이 전개가 됩니다. 뒤쪽으로 볼 돌려주고 레미나 다시 전진 패스 토트넘 잘 막아냈습니다.
그래서 잘 걷어냈습니다.
자, 중원에서 공 떨궈줬고요. 다시 한번 아이나, 루크먼, 레미나. 이 루크먼 선수와 까발레이로 선수가 득점을 좀 많이 만들어내야만 이 풀럼 입장에서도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 있을 텐데, 자, 뭐 전경기에서도 그랬고요.
하나씩 만들어냅니다.
일단 뭐 득점을 많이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풀럼이기는 하지만 리버풀전에서는 센터백인 안데르센이 골을 만들어냈고 뉴캐슬전에서도 리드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공격진에 있어서의 득점이 어떻게 보면 좀 답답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길게 연결하는
자, 길게 패스가 들어갔지만 토트넘 레길론 끊어냈고요. 다시 한번 롱패스가 중앙으로 들어갑니다. 해리케인 떨궈줬고요. 은돔벨레. 자, 센터 서클 부근에서 다시 맷 도어티 전진 패스가 들어갑니다. 베르바인. 자, 레길론 앞에 손흥민 있는데요. 케인. 자, 슈팅까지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안기사가 막아냈고요. 네, 요렇게 양팀의 한 골씩 터진 가운데 전반전 1대0으로 1대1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전반전 종료
후반전도 바로 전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리미어리그 16라운드 후반전이 펼쳐집니다. 자, 토트넘 홈경기에서 펼쳐지는 오늘 경기 전반전 1대1 상황에서 후반전 과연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원에서 루크먼 다시 측면 바라봤고요. 로빈슨까지 연결됐습니다. 로빈슨 다시 뒤쪽으로. 자, 레미나 공 토트넘 잘 끊어내는 과정에서 파울이 선언이 됐네요. 자, 프리킥을 가져가겠습니다. 풀럼. 자, 풀럼도 뭐 4경기 동안 어떻게 보면 2경기를 무승부를 걷어가면서 뭐 잘 싸웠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애매하겠지만 4경기 동안 2개의 실점밖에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뭐 최근 들어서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잘 짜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는 하겠고요.
머리 드네요. 벽에 맞았습니다.
자, 직접 슈팅을 한번 노려봤었지만 토트넘 수비벽에 막혔습니다.
저곳을 탑니다.
세컨 볼 따내고 있는 레미나. 다시 루크먼 중앙에 패스 연결. 자, 까발레이로 슈팅! 수비 몸에 맞았고요. 자, 토트넘도 수비 안정화를 꾀하는 게 우선적인 무리뉴 감독이긴 하지만 일단은 좀 맞불 작전은 막 났으면 좋겠어요.
길게 찔러줍니다.
자, 좋아요. 케인 달려갑니다. 자, 골키퍼가 앞쪽으로 나와서 먼저 걷어냈네요. 아레올라 골키퍼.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네, 토트넘의 드로잉이 선언이 됐습니다. 이 토트넘의 공격 자원들에 있어서 체력적인 부담을 좀 덜어주기 위해서는 수비 가담을 조금 덜어줘야 할 텐데요. 자, 케인 측면으로 벌려줬습니다. 라멜라. 베르바인 선수와 교체 출전해 있는 라멜라 선수가 되겠고요. 시소코.
토트넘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자, 측면 앞쪽으로 패스가 들어갔지만 안데르센 끊어냈고요. 자, 풀럼의 역습이 전개되는 과정에서 호이베르 이번에도 끊어줍니다. 맷 도어티. 자, 몸싸움 밀리지 않았어요. 공 살아있고요. 다시 한번 시소코가 받았습니다. 전진 패스 라멜라.
케인 슈팅!
자, 케인, 우와, 케인 들어갑니다. 야, 멋진 골이 터졌네요. 지금 인스텝에 정확하게 걸린 것 같은데요. 슈팅의 궤적 자체가 엄청나게 강하고 날카롭게 그대로 뚝 떨어지는, 야, 무회전 제대로 걸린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케인 선수가 돌아서 그대로 슈팅. 강력했던 슈팅, 뭐 아레올라 골키퍼 반응은 했지만 그대로 골네트를 갈랐습니다. 자, 토트넘의 역습. 역습에 뭐 강점도 있기는 하지만 일단 이렇게 공격력이 있는 선수들이 보유하고 있거든요. 확실히 공격적으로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시즌 동안만 하더라도 뭐 손흥민 선수가 빠져나가고 나서 지금 뭐 5경기까지 기록이 나오고 있죠. 손흥민 선수만 나가게 되면 실점을 하게 되는 토트넘인데 끝까지 네, 집중력을 잃지 않고 공격적으로 나갔으면 좋겠어요.
제쳤습니다.
자, 까발레이로 우측 측면 벌려줬고요. 자, 치크 측면에서 크로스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번에도 호이비에르 잘 막아줬습니다.
공을 몰고 나갑니다.
레길론 다시 한번 천지 패스 손흥민까지 연결됐고요. 손흥민 중앙으로 공 올려줍니다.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해야겠습니다.
시소코. 자, 시소코 측면 벌려줬고요. 자, 케인이 이선에 내려와서 자, 최전방에 손흥민이 위치해 있는데요. 어우, 지금은 백태클이 들어왔어요. 자, 위험한 장면이 한 차례 나왔는데요. 지금 케인 선수가 발목을 부여잡고 있습니다. 사실 뭐 시즌마다 꼭 큰 부상을 한 차례씩 가지고 가는 이 케인 선수가 되겠는데, 자, 절대적으로 지금 현재 부상은 조심해야 되는데요. 이 레미나 선수가 백태클이 들어왔습니다. 자, 좀 먼 거리에서 프리킥 호이베르 선수가 키커로 나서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앞쪽에 시소코 선수가 손을 들고 있는데요. 자, 헤딩으로 떨궈줬고 라멜라 쪽이었지만 네, 아다라비오 선수가 먼저 걷어냈네요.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헤딩으로 밀어냈고요. 자, 이제 후반전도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자, 토트넘 다시 한번 패스를 끊어내면서 높이 뜬 볼, 치크 헤더. 자, 중원에서 확실하게 우위를 가져가고 있지는 못하고 있는 양팀이에요. 자, 아쉽네요. 오, 지금은 미트로비치 선수가 교체 출전했군요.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임을 봅니다.
자, 레미나 선수가 끊어냈고요. 다시 한번 헤딩 뒤쪽으로 떨궈줍니다. 후반전 정규 시간이 모두 마무리가 된 상태에서 공격을 전개하고 있는 풀럼.
풀럼으로서는 시간 없을 때는 강심한 공격도 좋겠죠.
자, 공간을 찾지 못하고 수비 뒤쪽에서 패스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아이나. 다시. 네. 자, 토트넘과 풀럼 프리미어리그 16라운드 예측 시뮬레이션, 토트넘의 케인 선수가 멀티골을 만들어내게 되면서 2대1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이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통산 100호 골이 과연 언제 터질지 너무 좀 길어지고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반드시 득점이 좀 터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토트넘도 승점 3점을 확보하게 되면서 조금 더 높은 곳으로 다시 올라가기를 바라보겠고요. 실경기가 펼쳐지는 12월 31일 목요일 새벽 3시 식스맨TV에서 편파 중계 실시간 라이브로 중계해드리고 있습니다. 함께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식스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